<laughs> 겁만 주기. 노루크랩? 어떤데? 노루크랩. 이열 모르가나 열다섯 판 승률 칠십 퍼센트 평점 사 점대. 열 모르가나 유저네? 오케이, 딱 좋아. AP 블츠로 모르가나 어떻게 조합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삼 렙이 되죠? 아 잠깐만, 아, 더블유 안 찍었다. <laughs> 야, 내가 그래 심리전에 질 것 같냐? 내가 그런 심리전 하루 이틀 해본 줄 알아? 어, 야, 형. 형! <laughs> 아, 이게 에어본 연계가 안 되는 게 좀 아쉽다잉. 어, 이 새끼 딱 걸렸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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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야, 이 친구 너무 흥분 잘한다. 죽었는데 이거. 그냥 처형인데 죽지 형. 그걸 왜 배리어를 써? 진짜 나 화나 이러면 진짜 나 화나. 진짜 나 화나 형. 집중 좀 해. 그 처형인데 왜 그걸 배리어를 쓰는 거야. 그래 애초에 배리어 써도 안 못 살잖아. 나도 이제 육이긴 해. 마리님께서 복귀를 하셨는데? 예, 이러면 그냥 제가 터트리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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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진정해, 진정해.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야, 이 개새끼야. 무빙을 어느 쪽으로 찍는 거야? 왜 앞으로 가려고 그래? 뒤로 가야지. 형, calm down이야, calm down. Calm down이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 내가 이렇게 먹여줄게, 형. 그냥 진정해. 어? 내가 떠서 입에 넣어줄 테니까 제발 숟가락 들고 뛰쳐나가지 좀 마. 아니, 핑 찍어줬잖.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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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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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래요. 이거 빨리 쳐, 이거 빨리 쳐. 뭐해, 빨리 쳐. 씨. 아니, 이렇게 하는 짓이 답답하냐. 아, 진짜 육아하는 것 같아. 느낌이 사미라가 더럽게 못하는데 성격은 개급해. <laughs> 성격은 너무 급해. 하는 실력에 비해 그 너무 급해. 여기 집감 끊길 텐데 이거. 나 한번 낚시 한번 해볼게요. 까비. 이걸 몸으로 하네. 이거 잘하면 끊길 텐데. 오, 까비. 아, 까비가 아니지. <laughs> 아, 까비가 아니지. 까비가 아니지. 아, 잠깐만, 잠깐만. 까비가 아니지. 맞다, 맞다, 맞다. 우리 팀이었지? 아, 하는 게 워낙 적팀 같아가지고 <laughs> 내가 착각을 했네. 블라디가 티모 괴롭힐 수 있잖아.
와, 저게 안 끌려. 저 친구 와드 박는데 왜 일 초라는 시간이 걸리는 거지? 와드 바로 이렇게 쓱 가서 쓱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가다가 멈칫 하고 와드 철컥 이렇게 박아. <laughs> 아니, 억울하네 이거. 이 개자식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자식이 어디서 대포질이야.
도저히 막을 수
뒤질라고 진짜. 어? 나 화나? 강타 있잖아, 강타 있잖아. 야! <laughs> 뺏기는 줄 알았다. 강타를 삼백에 박네. 미친놈인가? 어, 강타를 삼백에 박아? 이런 미친놈, 이런 도파민의 미친놈. 아우, 쉣, 퍽. 맞았으면 죽을 뻔했다. 이거 더블유 깔리면서 뒷minion 빨리 지워져가지고 모르가나 궁연계하면 나 죽었겠는데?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징크스 비에프 나왔다. 근데 우리는 징총 나왔어. 혼내주자! 보여줘! 아칼리 힘이 어떤 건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든가 본데? 근데 그거 맞아, 형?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일단 스킬은 다 피, 어, 에? 어, 어, 아, 어. <laughs> 아, 뭔가 살짝 좀 아쉽다잉? 화려는 했어. 화려는 했어. 화려는 했어. 이거 한 라인 더 하네, 형? 나였으면 한 라인 더 했다. 하이야, 이거 안 넘어질 것 같은데? 오, 오케이, 넘어졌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이거 와드 여기 몰래 박을 수 있나? 또와, 또와! <laughs> 오케이. 저거 뭐야. 렌즈 두 개 다 뺐어. 모르가나 이제 렌즈 없다잉. 이거 찍어주고. 여기 있을 거긴 해, 거기. 열, 이거 잘 피했네? 와드는 아니었을 텐데 말이지. <laughs> 패왕색 패기! <laughs> 징크스 화들짝! <laughs> 벨트 야스, 아 벨트 야스오래. <laughs> 벨트 블츠가 이런 점이 또 좋기는 해요. 기세만으로 상대방을 죽일 수 있어.
여보다
야, 이게 안 끌렸어? 와, 근데 진짜 각도 정확했는데, 그치? 아, 오케이. 징크스한테는 안, 아, 징크스한테 죽긴 했네, 근데. 야, 근데 진짜 방금 아리궁 진짜 각도 계산 깔끔했는데 진짜 영 점 오 미터 아쉬웠다, 진짜로.
<laughs> 겉만 주기. No look grab? 어떤데? No look grab. 멋있었나? 상대방이 반응도 못하는 나의 no look grab. 어떤데? 사미라 지금 눈물 콧물 다 흐릅니다. 지금 저한테 다 넘어왔어요 이거. 한 거 없이 이겼네? 감사? <laughs> 야, 이 새끼 영영영인데? 야, 이거 맞아? 영영영 맞는 거예요? 맞는 거예요? 아니, 영영영은 좀 심하다 야. 십칠 분에 영영영? 미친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대단하다 너. 넌 다른 의미로 대단하다. 이렇게 먼 반치로 화면으로만 봤지 한 블라디 지금 만난 적이 없긴 해요 지금. 콩깡? <laughs> 띠모야, 어디서 버섯 작업을 해. 진짜 죽을라고. 그거 네 정글 아니다. 우리 정글이야 그거. 뿜! 빰! 뿜! 아, うまい! うまいうまい. 맛있잖아. 형, 그 플래시를 그쪽으로 쓰면 내가 살려줄 방법이 없긴 해. 형, 플래시를 그쪽으로 쓰면 내가 살려줄 방법이 없긴 해. 사나? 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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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 아우 씨. <laughs> 합이 잘 안 맞네요.
포탑을 포탑을
아유, 기절 안 넣었으면 이거 살았을 텐데 사미라. 아칼리아, 넌 페이커 초비가 아니라고. <laughs> 아, 근데 블라디가 살려줬다. <laughs> 열, 블라디 센스쟁이.
전장의 지배.
그냥 집간 애들도 많을 텐데. 미드 죽든 말든 내 알바노 이러면서 집간 애들 많은데 블라디가 의리를 지켰어요. 어, 끝났네요. 지지.
소환사
캐리. 뭐야, 한국 안 쳐져. 어, 쉣. 캐리 못 쳤다.